자, 첫째 항이 오십 대수고 A가 오십이다. 그 다음에 N항이 빼기 십이다. 뭐 얼마인지 모르겠네. N번째 항이 빼기 십이다. 등차 수열 An의 첫 번째 항부터 합이 이백이십이다. 공차를 구해라. 어, 이게 결국 그거네. 얘가 첫 번째 항이고 N항 마지막 항이 마지막 항이 빼기 십이라는 거죠. 그러면 에스엔 식에서 보면은 이분의 n의 항개수에다가 첫째 항 더하기 끝항으로 쓸 수 있었죠. 그러면은 일단 이분의 항개수는 몇 개인지 몰라. 근데 첫 번째 항은 오십이고 마지막 항은 십이야. 이렇게 해서 이분의 항개수를 때렸더니 그 합이 이백이십이 되었다. 그럼 우리는 n은 알 수 있겠네. 그죠? 얘가 사십이고 얘가 약분하면 이십이니까 공 떼고 열한 개죠. 따라서 n은 십일이야. 그러면 열한 번째 항이 마이너스 십인 거니까 a에다가 십 디 때린 게 빼기 십인 거죠. 오케이? a는 오십이고 d는 몰라. 근데 했더니 빼기 십이래. 그러면 이렇게 넘어가서 십 디가 마이너스 육십이니까 d는 빼기 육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네요. 됐습니까? 좋아요. 넘어갑시다. 엔드.